아니라 약간 걔네만의 그 억양이니까 그게 신기했던 거지, 승민이는. 싫은데 어떻게 얘기했을 것 같아?
서울말로?
아니, 걔네 말로.
뭐?
경상도 사투리로. 이게 날까 봐.
Alligator랑 크로커다일이랑 또 다른
Alligator랑 크로코다일이랑 다른 거 알려달래.
바다악어랑 강에서 산 악어 그거 차이야. 근데 뭐가 바다고 강인지 모르겠어.
그럼 완전 스트레스성이다, 그지?
그런가 봐.
신경성 약간 이런 거, 그지?
또 받았잖아, 스트레스를.
그러니까 신경성 그런 거네. 그 산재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번 승민이가 그때 전지훈련 갔을 때 거기 애들이 그렇게 사투리 썼다 그러니까 제가 신기해서 얘기해.
뭐라고 썼을 때?
포항 애들이.
뭐래?
근데 그게 되게 이상한 사투리를 막 쓴 게 아니라 그냥 억양. 약간 억양인 거야.
그럼. 포항 애들이면은 경상도잖아.
그지? 그 상황이랑 얘기하면서.
쉬운 아니 맞대.
응. 아, 다치지 않게 하자.
다치지 않게 해줘야 돼. 이런데
<laughs> 걔네가 다치지 않게 하자 그랬더니 싫은데? 이랬대. 근데 그 억양이 제가 듣기에는 싫은데?
음.
이게 아니라 약간 걔네만의 그 억양이니까 그게 신기했던 거지, 승민이는.
어.
싫은데 어떻게 얘기했을 것 같아?
서울말로?
아니, 걔네 말로.
뭐?
경상도 사투리로.
싫은데? 나 싫다 했다.
저항, 진짜 저항을 받을 거야, 여보.
난,
<laughs> 너무 과해.
그 사람들은 알아. 경상 사람들은 알아.
알지? 그게 아니라는 걸 알지?
아유,
어떤 걸 안다는 거야?
제가 스타일 알긴 아네 라고 하겠지.
아, 뭘 알긴 하나. 전혀 아닌데. 아니, 서진이가 뭐라 그랬지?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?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이거 뭐야? 사투리.
아, 그 부산 사투리?
응.
서울 사람들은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어, 서울말로 해봐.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여보, 나 완전 토종이야. 완벽해.
너무 느끼했어, 근데 지금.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이거야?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
근데 사투리는? 근데 여보가 사투리, 아니, 그거 사투리 쓰는 사람들이 들으면 여보,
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이거 한다는 거잖아. 아, 경상도는
맛있게 이렇게 안 해. 진짜.
맛있게라고 안 하지.
그건 뭔데.
마, 이 새끼야. 이렇게 하지.
아니, 다짜고짜 그런다고?
<laughs> 어.
다짜고짜?
아, 그거 욕이 아니야. 그냥 부르는 거야, 그냥 경상도에서는.
아니, 그러니까 다짜고짜 그런다고?
친구야, 오랜만에 봤네, 친구야? 그거는 마, 우리가 언제 봤노?
진짜.
어디서 뭐하고 살았노, 이 새끼야?
완전 너무 이상하고.
요거는 조금 이상한 것 같아.
이거 아니야, 가짜 사투리야. 이거 완전 가짜 사투리.
아니야. 맞나? 새끼야.
<laughs> 뭐 말끝마다 이렇게.
이거 맞다.
그럼 뭐 이상한 말 할 때
이 맥주에 꽈배기 맞다. 맞다, 아이가.
아, 너무 오글거려. 어,
남자가 얘기하는데 뭐 가시나가 이렇게 웃기나 말해 하노.
어디였어? 지금 어디였어? 강원도에서 어디?
지금 약간 강원도가 살짝 들어간 것 같아.
아니, 난 시작이 아니라,
허물랭이는 뭐야? 허물랭이는 뭐야?
난 시작이 아니라 그냥 대놓고 강원도였는데.
강원도는
또 이상하게 하려고.
드래요, 드래요.
<laughs>
이거 얼마 드세요?
너도 아니야.
제집 얼마?
이거 얼마 드래요?
완전 가짜야. 얼마더래.
얼마 드래요?
강원도도 뭐 강릉, 동해, 평창, 원주 다 달라.
다르게 하겠죠.
원주는 아예
그렇게가 디테일하게 모르지만 강원도는 드레요로 통하는 건 맞지.
억양으로 그런 건 없잖아.
그런 게 감지 이게 얼마 드래요? 감지 그 전지 빽깔이 이게 쌓이지 않소. 내 감자 이거 게다가 이 손모가지 다 나가지 않소. 이런 건.
북한 아니에요? <laughs> 이북 아니에요?
어?
이북?
아니, 아까 강원도랑 이북이랑 원래 좀 비슷해.
아. 그거 약간 실제로 들어서가 아니라 어디서 이런데, 응?
아, 이렇게 하는 거야.
TV에 나온 거 따라하는 거지. 감지는 뭔데? 감자 얘기하는 거야?
감지 내 게다가 이 손모가지 다 나가지 않소.
감지, 아빠 진짜 어이없어. 무슨
아니, 맞아. 여기까지 딱 맞아.
그러니까 감자 캐다 손목까지 나왔다고? 손목 나갔다고 그 얘기한 거야?
그러니까 깎아달라고 하지 말라고.
아,
얼마 드려요라고 물어봤잖아. 얼마냐고.
응.
싸게 해달라고 그랬을 때 감자 캐다 손 모가지가 다 나갔으니까 깎아달라고 하지 말라. 말아라. 그냥 그 가격대로 사라.
아, 너무, 아빠 사투리 일절 모르는 서울 꽉 쟁이면서 사투리 자꾸 하는 거 진짜 어이가 없어. 이거 완전 저항을 받을 거야. 강원도 사람들한테 저항을 받을 거야.
막역 감자 캐다 내 손모가지 다 배랬잖아. 감자 캐다가 손 모가지에 멍이, 파랗게 멍이 다 들었지 않았습니까?
응.
근데 그걸 왜 번역해 줘?
그러니까. 아, 요즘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어딨어. 강원도 사람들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어.
아빠 있잖아, 아빠.
강원도 사람들 다 일어나라. 저항을 받을 것이다. 서울에서 태어나가지고 지금껏 그 벗어난 적이 없는 사람이
그만해라.
또 잘 몰라.
근데 경상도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하긴 해.
<laughs>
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